여러분들이 찾지 못한 상품 혹은 더 저렴한 가격을 못 찾으셨던 분들, 쪽집게 아줌마가 대신 찾아드려요. 금일 소개하는 영상은 본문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어요. 1. HY 시리즈의 최신 모델인 매직큐브 HY450입니다. 기존 프리스타일 디자인이 아닌 단초점 형태 디자인 갖췄고요. 안드로이드 11 운영체제 탑재 2기가 메모리 32기가 저장 공간 갖췄습니다. 기존 시리즈에 비해 좀 더 쾌적한 구동환경 갖추고 있습니다. 최대 8K 해상도 지원하며 무려 900안시 갖추고 있네요. native 1080p 해상도 지원에 와이파이 6, 블루투스 5.4 지원합니다. 5W dual 스피커 채용했으며 auto keystone도 지원하네요. 단초점 제품으로 0.9m에 75인치, 1.2m에 100인치 뿌려주고요. 2.2m 거리에서 최대 150인치 보여줍니다. 기존 프리스타일 제품처럼 각도 조절은 되지 않지만요. 900안시로 한층 더 밝은 화질로 쾌적한 시청이 가능해 추천합니다. 2. 스마트워치가 대부분 그러하듯 애플워치도 똑같은데요. 야외에서 충전하기가 상당히 불편합니다. 전용 보조 배터리 형태의 충전기도 있지만 애플워치를 가만히 올려두고 충전이 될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불편함은 동일했죠. 소개하는 제품은 자유롭게 들고 이동할 수 있는 디자인 채용했습니다. 커버형 무선 충전기로 애플워치를 올려두고 커버를 닿으면 됩니다. 흔들림이 발생하지 않아 애플워치 충전을 하기에 편하고요. 충전 중에도 들고 이동할 수 있는 효율성은 높겠네요. 애플워치 1세대부터 10세대 지원하며 울트라 모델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750mAh 용량으로 2.5W 출력 보여줍니다. 애플워치 배터리가 300mAh 내외 정도 되니 두 번 정도 완충할 수 있겠네요. 3. 종류가 워낙 다양하게 많은 상품이죠. 무선 HDMI 송수신기입니다. HDMI를 무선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모델로서요. 맥과 윈도우 모두 지원하며 최대 50m 거리까지 지원합니다. 최대 해상도는 1080p 해상도까지 지원합니다. Plug and play 방식의 스틱 형태 디자인 갖추고 있습니다. 주렁주렁 HDMI 케이블 연결해서 이용하기 싫다면요. 간편하게 무선 HDMI 송수신기 이용을 해보세요. 노트북, 데스크탑, TV, 모니터, 빔 프로젝터까지 다양한 제품에서 쓰기 좋습니다. 콘솔 게임기 이용할 때도 이용하기 편리하고요. 공간의 제약 없이 무선으로 좀 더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RX, TX로 표시되어 있어 송수신기 확인이 편합니다. 4. QC 3.0과 PD 충전을 지원하는 차량용 인버터입니다. 최대 200W 출력 갖추고 있는 모델로서요. AC 콘센트와 USB-A, USB-C까지 두루 갖추고 있습니다. 간혹 차량에서 AC 콘센트를 이용할 때가 종종 있는데요. 그럴 때마다 꺼내서 사용하고 넣어놓는 용도가 아니라요. 기본적으로 AC 콘센트 2개와 USB 포트를 제공하고 있기에요. 부족한 USB 충전을 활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LED 디스플레이 통한 출력 정보 제공하고요. 멀티 충전을 할 수 있어 충전할 게 많은 분들께 추천합니다. QC 3.0과 PD 30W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고출력의 헤어드라이기, 커피포트와 같은 것을 제외하곤요. 캠핑용이나 전자기기 충전용으로 사용하기 좋은 디자인 갖추고 있습니다.
5. 경쟁이 이래서 좋은 건데요. 여러 보조 배터리 업체에서도 가격 저렴해지면서요. 기능적인 부분이 개선된 새로운 모델들이 꾸준히 등장하고 있어요. Qoovi 20000mAh 보조 배터리입니다. PD 100W 지원하며 작은 크기의 디지털 디스플레이 제공합니다. 단일 최대 PD 100W와 USB-A 22.5W 지원하고요. 또한 20V 5A 속도로 양방향 100W 출력 갖춰 빠른 충전 지원합니다. 400g의 무게의 앵커 보조 배터리를 연상케 하는 디자인인데요. 한층 더 작은 크기를 갖췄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배터리 잔량, 충전 시간 및 속도, 전압, 암페어, 출력 제공합니다. 가격 저렴하고 100W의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가성비 제품입니다. 6. 일명 독거미 키보드로 유명한 가성비 키보드입니다. 1800배열, 99키 배열 제품으로 현재 인기 엄청 많은 제품입니다. 가스켓 방식으로 타건감 굉장히 좋기로 알려졌죠. 가격 대비 품질이나 타건음, 키보드 스위치 품질 때문에 이슈되고 있지요. 키보드에 관심 없던 분들까지도 하나씩 구매하는 제품이에요. 전기 hot swap, RGB 백라이트 지원하고 여러가지 키캡 컬러 선택과 함께요. 스위치 선택도 가능한데 가장 저렴한 모델만 구입하셔도요. 사용하고 계신 키보드와 완전히 다른 조약돌 굴러가는 소리 느끼실 거예요. 많은 분들이 가성비 좋고 타건감 좋은 키보드로 추천하는 모델입니다. 국내에서 기계식 키보드 비싸게 주고 사지 마시고요. 브랜드 제품조차도 AULA F99 이 제품 앞에선 비교가 안 되는 수준이에요. 7. 휴대용 USB DAC, 앰프로 유명한 플래그십 제품입니다. 음악 좋아하는 분들에게 꽤나 알려진 가성비 제품인데요. 퀄컴 QCC5125 블루투스 칩셋 채용, 3.5mm, 4.4mm, 2.5mm 헤드폰 단자 제공하고요. ES9038Q2M DAC 칩셋 사용하고 있네요. USB DAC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자동으로 USB 모드 구성과 함께 선명한 사운드 제공합니다. 7가지 디지털 필터와 투명 디자인이 꽤나 고급스럽습니다. NFC 지원 및 2단계 gain 지원, 최대 320mW 지원합니다. Low gain 스위치로 편하게 유선 DAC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요. USB-C 단자는 충전 단자와 데이터가 분리되어 있어 충전하면서도 유선 DAC으로 사용하기 편리한 게 가장 큰 장점이겠네요. 사운드의 품질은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DAC입니다. 8. 데스크 테리어 스피커로 인기 많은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Edifier QR65 제품으로 디자인과 성능 출중한 모델이죠. 블루투스 지원 및 앱을 통한 다양한 설정 가능하고요. PD 65W 고속 충전도 지원하고 있어서요. 스피커로 PD 충전까지 가능해 전천후 활용도 보여줍니다. 70W Class D T1 앰프 칩 탑재했고 1.25인치 silk dome tweeter 탑재했고요. 2.75인치 알루미늄 다이어그램 mid-low 드라이버 채용했습니다. LDAC 지원으로 고해상도 사운드 듣기에 부족함 없고요. 블루투스 5.3 통해 최대 990kbps 속도 무선 오디오 제공하네요. USB와 RCA 입력 포트도 제공하기에 다양하게 활용 가능하네요. 우수한 PC 스피커만큼 데스크 테리어용으로도 인기 많은 모델로서요. 음질만큼 디자인도 상당히 훌륭한 인기 모델입니다.
9. 보조 배터리와 PD 충전기가 하나로 합쳐진 독특한 제품인데요. USAMS 충전기 및 18,000mAh 보조 배터리예요. 2-in-1 구성으로 PD 충전기와 보조 배터리가 분리형으로 되어 있고요. 평상시엔 일체형으로 결합하여 사용하세요. 상단 PD45W PD 충전기, 하단은 18만 mAh 보조 배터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런 제품이 휴대용이나 여행 다닐 때 정말 필요한데요. 평상시엔 PD 충전기도로 사용하다가 급할 땐 보조 배터리로 쓸 수 있고요. 매번 충전기, 보조 배터리를 함께 가지고 다니다 보니까요. 이렇게 일체형 제품이 종종 필요할 때가 많이 있더군요. 이거 하나면 보조 배터리와 PD45W의 충전까지 한꺼번에 해결 가능합니다. 이동성이 많고 자주 충전을 해야 하는 환경이라면요. 독특한 디자인과 기능성을 갖춘 이런 제품 써보세요. 또한 내장된 USB-C 케이블이 있어 휴대성까지 좋은 제품입니다. 10. 평점 4.7 판매량 3,000개가 넘는 알리 인기 판매 상품입니다. ONEVAN 무선 미니 차량용 광택기 제품이고요. 가장 저렴한 모델은 배터리가 없는 모델입니다. 배터리 포함된 제품과 가격 차이 크지 않으니 배터리 포함된 제품 추천해요. 바토카만큼 판매량과 인기가 많은 미니 광택기 제품로서요. 6인치 플레이트 크기를 제공하고 2500rpm에서 5000rpm의 속도를 보여줍니다. 자동 왁싱, 연마 등에 사용이 되고 유막 제거를 할 때도 활용성이 좋습니다. 상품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Flat pad, wave pad, 쿠션 커버, 앞치마, 사포, 장갑 이렇게 제공합니다. 차량용 광택기로 소개를 하고 있지만 싱크대와 욕조 청소에도 사용이 되고요. 나무나 가구 연마를 할 때도 많이 이용하고 가죽 소파에 광택을 낼 때도 사용하곤 합니다. 가성비로 활용도가 다양한 가성비 품질 인기 상품입니다. 11. 무려 22인치 크기의 휴대용 모니터인데요. 2560 1440 해상도를 갖춘 UPERFECT 22인치 모니터예요. 휴대용 모니터로 기존 15인치대 제품은 작고 데스크용 모니터는 크다면요. 이 제품을 구입해서 한번 사용해보세요. 22인치 휴대용 모니터로 이동성과 휴대성이 좋아 다양하게 활용 좋겠네요. 공간 차지하는 것도 크지 않기 때문에 부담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VESA hole 지원과 자체 스탠드 탑재를 하고 있고요. 300칸델라 밝기와 60Hz 주사율, 100% sRGB, 72% NTSC 갖춰 화질도 준수합니다. 휴대용과 데스크 모니터의 중간 정도 위치를 하고 있어서요. 어쩔 수 없이 공간 활용이 필요하시거나 큰 휴대용 모니터가 필요하시다면요. 꽤 좋은 크기와 구성을 가진 제품이라고 보여지네요. 듀얼로 큰 모니터 두 개 사용하기엔 부담스러울 때 딱 좋은 크기 제품입니다. 12. 저도 현재 메인 CPU로 사용 중인 AMD 5700X CPU입니다. 올 초까지 꽤 높은 금액대에 판매를 하던 제품이었죠. 2분기부터 5700X 3D CPU가 저렴하게 판매를 하면서요. 상대적으로 가격 더욱더 저렴해져 현 시점에서 가성비 가장 좋은 모델입니다. 국내 가격에 비교해 더 큰 폭 차이로 구매가 가능해진 모델입니다. AM4 소켓 기반 중 가격과 성능 모두 출중한 모델입니다. 5700X 3D의 경우 게임에 최적화된 제품이라고 한다면요. 5700X가 더 좋은 점은 최대 clock이 5700X 모델이 더 높습니다. 멀티 작업 및 일상적인 환경에선 5700X가 더 나은 모습 보여줍니다. AM4 기반 AMD 사용하고 계시다면 오히려 현 시점에서는요. 게임용 데스크탑 구성이 아니라면 5700X CPU가 더 좋습니다. 지난 행사보다 더욱더 저렴해진 인기 판매 CPU 엎어가세요. 13. 요즘 은근히 찾는 분들이 많은 외장 CD롬인데요. USB를 통해 편하게 연결해서 사용하기 좋고 가격도 저렴해 인기 많습니다. 대부분 PC들도 CD 드라이브를 제공하지 않기에 가지고 있는 CD를 이용할 수 없어서요. 저렴한 가격에 CD-롬을 구입해서 사용해요. 읽기 쓰기 최대 CD 24배속, DVD 최대 8배속 속도로 이용 가능하고요. DVD 플레이어뿐만 아니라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레코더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CD 또는 DVD RW를 통해 데이터를 기록도 가능합니다. 여기에 후면에는 SD TF 카드 슬롯, 마이크로 USB 단자 위치했고요. 상단엔 USB 3.0 포트 4개를 갖추고 있어서요. DVD-롬 하나에 다양한 멀티포트까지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가성비 뛰어나고 기능성까지 갖춘 제품 저렴하니 하나 구매해보세요. 가지고 있는 CD나 DVD를 플레이하고 읽을 수 있는 용도로 하나 가지고 있어도 괜찮을 가성비 DVD-롬입니다. 여러분들이 찾지 못한 상품 혹은 더 저렴한 가격을 못 찾으셨던 분들 아직 만나보지 못하셨다고요? 쪽집게 아줌마가 다음 영상에서 꼭 찾아드릴게요.